옛날 어른들 말씀 틀린 거 하나 없다. 이런 말 자주 들으시나요? 사소한 것 같은 대학 생활의 고민을 고사성어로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벌써 한 해 한 해가 갈 때마다 마지막이 다가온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의 사연 역시 이렇게나 아픈 마음이 담긴 사연이라고 하는데요. 엄청난 공감대가 형성될 것만 같은 오늘의 사연 역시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5월 17일. 방송이 나갈 쯤엔 어제가 되어 있겠네요. 5월 17일 다들 행복하게 보내셨나요? 무슨 날인지 기억하고 계시겠죠? 로즈데이도 아닌데 여기저기 장미꽃이 난무하고 향수에 수많은 커플들이 곳곳에서 애정행각을 벌이는 그런 성년의 날이었죠. 이 성년의 날 후배들에게 의리 장미꽃을 받고 집으로 일찍 돌아가 부모님과 성년의 날 축하 외식을 한 저. 다 좋지만 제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남자친구입니다. 사실 저도 제 자신에게 가장 궁금한 게 제가 뭐가 부족한 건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많은 남자들 사이에 있는 공대녀라는 게 문제일까요? 아니, 공대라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혹시 좀 까무잡잡한 게 문제일까요? 이효리는 섹시하잖아요? 조금 털털하고 솔직한 게 잘못일까요? 키, 몸매 이런 것들은 평균은 되거든요. 그렇다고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본 건 아니에요. 대학교 와서도 한 두세 번 행복한 날들이 있었지만 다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귀면 사귈수록 서로 안 맞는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자기 위안이라고 해야 할까요? 제가 좀 자존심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운명이 아니야. 혹은 내가 상대방보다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엔 그냥 헤어지는 길을 택했죠. 이쯤 되니까 그냥 연애를 하지 말아야지 라며 독신주의의 길을 택했다가도 바람에 떨어지는 나뭇잎만 봐도 외로워하는 저에게 어서 남자친구를 찾아줘야지 라며 마음을 고치곤 하죠. 이러다가 졸업할 때까지 혼자인 건 아닐까? 라고 진심으로 걱정도 돼요. 제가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을까요? 이제 진짜 운명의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역시 대학생들의 최대 고민은 연애인 것 같습니다. 이분에게 해결책은 <laughs> 벌써 나온 것 같아요. 바로 저 말이에요. 저는 어떠신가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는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상상밴드의 그런 남자가 좋아.
Hey boy, 후드티에 트레이닝복 잘 어울리는 그런 꾸밈 없는 사람이 좋아. Oh no, 잘생긴 것보다 남자답게 생긴 내 눈엔 멋있어 보이는 사람. 어독한 스킨향보다 비누 향기 나고 요리 못해도 설거지는 잘하는 사람. 나는 이런 남자 매력 있어. 애정 표현 많이 해주는 남자, 작은 기념일 하나라도 챙겨주는 그런 남자가 좋아. Good boy, 가끔 내 거짓말을 알면서도 속아주는 그런 남자가 좋아. Oh no, 비싼 선물보단 삐뚤빼뚤한 글씨로 편지 한 장을 써주는 남자. Oh, 멋진 오픈카보단 자전거를 타고 한적한 강변 달려주는 그런 남자. 바보처럼 나만 아는 남자, 나만 보고 웃어주는 남자, 나 억울한 일 있을 때면 해결해.
네, 오늘 사연에 어제 제 친구들이 생각나네요. 과 활동 안 하는지라 의리장미꽃? 뭐 이런 것도 못 받고 어쩐지 어제는 살짝만 건드리기만 해도 폭발할 것 같은 그런 포스를 품고 다니더라고요. 어제가 송년의 날인 걸 미리 알았다면 제가 한 송이씩이라도 사서 나눠주는 거였는데 말이죠. 네, 그럼 오늘의 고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오늘 고민의 핵심은 이성 친구가 없다는 것, 혹은 생기더라도 너무 빨리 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혹시 너무 자화자찬, 자중자애하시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자신을 너무 아끼지 않는 것은 더 큰 문제를 가져올 수 있지만 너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호질기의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만나기 전에 자기 자신에 대해 당지자기, 타덕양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나에게 맞는 가장 좋은 상대를 찾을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내 자신이 준비된 후라면 자견필봉, 필봉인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인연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쉽든 어렵든 만들어낸 인연을 유지하는 것이겠죠? 어떤 경우든 용두사미, 태산 명동 서일필한 것을 놓지 않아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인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연에서 말씀하신 것과 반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슨 뜻인지는 이미 아실 것 같아요. 역지사지하는 말이겠죠? 내가 늘 지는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최근 모 영화에서 나왔듯이 내 자신이 먼저 낮추는 것이 결과적으로 내 자신을 높이는 것이 될 거랍니다. 상대가 자신에게 공겸등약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편단심으로 진심을 전하는 것, 그리고 이 마음이 이심전심 되는 것일 거예요. 가장 쉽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필요한 것이죠. 원래 해답은 늘 가까이 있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기회에 이 간단하지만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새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중구난방으로 배운 고사성어들 정리해볼까요? 1번 자화자찬, 자중자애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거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한다는 것이고요. 2번 약간 생소한 사자성어인 호질기의는 병을 숨겨 의원에게 보이기를 꺼린다라는 뜻으로 자신의 결점을 감추고 남의 충고를 듣지 않음을 비유하는 사자성어입니다. 3번 당지자지, 당지자기, 탁덕량역은 소크라테스가 한 유명한 말이죠. 너 자신을 알라는 고전적이지만 유용하게 쓰이는 사자성어입니다. 자견필봉, 필봉인연은 한 번 정해진 인연은 반드시 만난다는 것입니다. 저도 언젠간 만날 수 있겠죠? <laughs> 네, 다음 시작은 거창하지만 끝은 흐지부지하다는 용두사미. 이와 비슷한 뜻으로 태산이 떠나갈 듯 요동쳤으나 잡은 건 쥐 한 마리라는 태산명동 서일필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역지사지는 다들 아시죠? 서로 입장을 바꿔 생각한다는 뜻이랍니다.
마지막 공겸극약은 공경, 겸손, 극기, 양보한 자는 정말 그 자체로 성인군자와 같은 사자성어입니다. 오늘도 고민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찾고 즐거운 사자성어를 배우는 시간 되셨나요? 설마 듣는 내내 머리 아픈 시간이 되신 거 아니겠죠? <laughs> 하구 여러분, 방송을 들으며 저와 함께 열심히 고사성어 공부를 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노래 들으시면서 에피소드 결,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요. 안녕!
자기 부시시한 얼굴을 하고 내게 웃며 입맞춤하는 널 상상해봐. 밥 먹어요 나의 사랑. 한껏 못낸 요리를 뽐내며 널 부른 날 생각만 해도 이렇게 나 행복해져. Oh yeah. 매일 너와 시카시카 나란히 이를 닦고 살고 싶어. 날 사랑한 너의 맘이 영원하다면 매일 밤엔 들썩들썩 너의 숨소리를 세며 잠들고파. 향기가 좋은 너의 품에 와락 껴안고.
내 마음도 차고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가는데 다른 나에게 오라 손짓하고 빗속에 얘기를 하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제일 맘에 드는 옷을 입고 노란 꽃 한 송이를 손에 들고 널 바라.
보다 그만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네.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이승아, 기술의 홍성민, 함께한 저는 박세환이었습니다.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보다 더욱더.